예, 자료 제출 요구를 좀 드리겠습니다. 후보자는 천구백구십사 년 서울 남부지원 판사로 임관해서 약 팔 년 동안 판사직을 수행하고 이후 청와대 그리고 구 년간 국회의원으로 재직하면서 그동안 공직자 재산신고만 스무 번가량을 수행을 했습니다. 이번 인사청문회를 준비하면서 확인한 결과 그동안 공개된 후보자의 십여 차례 공직자 재산신고에서 매번 신고 누락이 발생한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공직자 재산신고 자료로 반복적인 신고 누락을 확인했지만 고의성을 확인하고 이를 악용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그동안 지역구 공직선거 출마 시 제출한 내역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자는 선거 공보물에 상세 내역이 기재됩니다. 그러나 후보자는 거듭되는 요청에도 해당 자료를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과거 후보자는 청문위원 시절에 다른 공직자 후보들에게 변호사 수임 상세 내역, 금융정보 등 민감한 자료를 요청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와는 다르게 후보자는 이미 공개가 됐던 자료들을 제출해달라고 요청했는데도 묵묵부답하고 있습니다. 후보자가 거짓 신고로 유권자를 기만 현혹하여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려고 한 것 아닌지 꼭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료를 속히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네, 피피티 준비되면 바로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네, 바로 일월 십구일 바로 이 자리에 있었던 김진욱 공수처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였습니다. 자, 이렇게 물어보죠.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으면 그 수사는 아무리 목적이 좋아도 정당성을 인정받을 수 없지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공수처장 후보자는 계속 반복해서 답합니다. 네, 정당성 없다. 헌법 정신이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차원에서 질의하겠습니다. 지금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출국금지 과정에서는 불법성에 대한 의혹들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은폐 조작도 시도가 됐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그런 범죄 혐의자들이 지금도 불법 출금 수사에 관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가짜 사건 내사 번호를 가짜로 기재해서 위조 출국금지 서류를 통해서 출국을 막은 행위, 여기에 대해서 법무부는 급박하고 불가피한 사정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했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공수처장 후보자도 후보자 시절에 인사청문회에서 정당성을 인정받으려면 적법 절차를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절차를 굉장히 중요시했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들이 법과대학을 다닐 때 실체적 진실 발견과 적법 절차는 형사사법의 양대 축입니다.
네, 정당성, 그러니까 절차적 정당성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것이죠?
절차적 정당성 중요합니다.
네. 그렇다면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출국 금지 과정의 불법성에 대해서는 아무리 목적이 좋아도 정당성이 결여된 거죠?
우리 조수진 의원님,
네, 간단하게 그냥 질의하는 데에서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만은
아니, 후보자님, 후보자님 많이 거치셨잖아요, 청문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수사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크고 빠르게 넓게 진행되는 듯합니다.
자, 후보자님, 허위 공문서 작성죄, 이거는 불가피한 사정을 운운해서는 안 되지요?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구체적인 여러 사실관계를 몽땅 그려서 죄명으로 표시를 하셨는데요.
네, 지금 언론 보도가 굉장히 상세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압축해서 질문 드리는 겁니다.
그 속에 있는 사실관계들은 아직
허위 공문서 작성죄, 이거 불가피한 사정 운운하면은 스스로 범죄 집단의 일각임을 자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후보, 후보자로서 직접적인 답변을 하기에는 의원님 말씀이 예, 제가 보기에는
네, 그렇다면 공수처장 후보자가 잘못했네요. 그렇죠?
네?
공수처장 후보자는 인사청문회에서 답변을 헌법 정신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그분이 잘못한 거네요.
공수처장께서, 김진욱 처장께서 아까 우리 조수진 의원님이 저 열거했던 그 녹취록에도 밑줄 쫙 끈 부분 아닌 부분에서 조금 다른 뉘앙스도 있었습니다.
자, 후보자님. 자, 후보자님. 이 전반적인 상황, 지금 언론 보도에서 지금 대서특필되고 있습니다만 이 사건은 대통령의 진상 지시 규명, 그러니까 진상은 규명하기 위해서는 공소시효 그런 거 구애받지 말라, 이런 지시가 있었고, 이후 현재 법무장관인 이용구 법무실장과 현재 여당의 국회의원인 법무부 검찰 과거사위원회 기획이 발단이라는 언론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수사하셔야겠죠. 그렇죠?
그런데 왜 저 궁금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왜 절,
자, 질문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님.
당연히 지금 철저 수사하고 있는 듯합니다.
네, 철저히 수사하죠. 자, 철저히 수사해야 된다고 했지만 절차적 정당성에 대해서 뚜렷한 말씀은 안 하신 걸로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까?
아니, 절차적 정당성 중요합니다, 의원님.
네.
본 후보자 절차적 정의를 대단히 중요시하는 사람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런데 왜 이 사건이어야 됩니까?
아니죠.
왜 김학의, 왜 김학의 전 차관 사건이 절차적 정의를 실현하는데 왜 이것이
사건을 가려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후보자님? 네, 후보자님. 미란다의 원칙에서 미란다가, 미란다가 성인 군자였습니까?
대상이 된, 돼야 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저,
법 앞에서, 그리고 절차적 정당성은 그 사람이, 아니, 이 사건이 보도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왜 이 사건이어야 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질의를 하는 것이죠.
최초로 문제 제기를 하신 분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요.
후보자님, 그 사건이라든지 그럼 사람에 따라 달라져야 됩니까?
이 사건의, 이 사건의 본질이, 이 사건의 본질이 절차적 정의냐, 실체적 정의냐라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기준이 달라져야 됩니까? 사람에 따라서? 자, 다음 질의 드릴 테니까 피피티 준비해 주십시오.
근데 왜 이 사건을 가지고 검찰이 말하는 절차적 정의를 표본으로 삼은 것에 대해서는 저는 국민들이 이걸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절차적 정의는 사람을 가려서는 안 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박범계 후보자 아들 열세 살 때 대치동 세대주. 자, 아, 이 사건 언론 보도 통해 가지고 좀 들으셨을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후보자님, 사례를 제가 하나 드릴게요. 한 공직 후보자가 초등학생 아이의 주소지를 후보자와 함께 옮기지 않고 자녀만 따로 뒀습니다. 이거 위장 전입입니까? 아닙니까?
제 아들은 위장전입 아닙니다.
자,
위장전입이라 함은 새로운 주소로 살지도 않으면서 옮기는 것이 위장전입인데요.
자, 후보자님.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례는 후보자에 관한 것이 아니라 김대지 국세청장 후보자 청문회에서 나왔던 이야기고요.
제 아들은 살고 있던 곳에서
바로 김대지 국세청장은 위장전입이다. 위장전입을 사과드린다. 이렇게 답변했기 때문에 김대지 국세청장 사례를 질의한 것입니다.
저에게 답변할 기회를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후보자님. 후보자님이 총선을 위해서, 국회의원 선거를 위해서 대전으로 이사를 했고요. 배우자도 주민등록을 대전으로 옮겼습니다. 그런데 열세 살 아들은 서울에 남았습니다. 배우자는 서울에서 아이를 돌본 것이죠? 돌봤지요?
조수진 의원님,
아니, 제가 질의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 아들은 오 학년, 육 학년을 다녔던 그 대곡 초등학교에서 졸업을 불과 사십 일 남겨놓은 상태에서 있었던 거고요.
아니, 그러니까요.
제 아내는, 제 아내는
자, 제가 질의하는 것은, 자, 후보자님. 후보자가 대전으로 이사를 했어요. 왜? 대전에서 출마를 하니까. 그런데 부인이 주민등록지를 대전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아들만, 아들이 남겨진 거예요. 그렇죠? 예, 인정하시죠?
장모님이 계셨습니다.
그러면 배우자께서는 아이를 돌보지 않았습니까?
조수진 의원님 비례대표 의원 아니십니까?
아, 저기 그 후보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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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후보자님, 배우자가 주민등록을 대전으로 옮겼지요.
지역구에서요. 지역구에 잠깐 제가 답변 드릴 기회를 안 주시겠습니까? 옮겼습니다.
네. 그런데 아이를 돌봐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인께서?
당연한 이치입니다.
네. 그렇다면 혹시 배우자가 배우자가 주민등록지만 옮겨놨다면 그거는 위장전입인 거예요.
저도 돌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질의한 겁니다.
네, 조수진 의원님 정리해 주시고요.
주민등록지,
아예 이렇게 지금 논란이 상당하고 우리가 참작해야 될 사유가 많다면 주민등록법을 아예 그냥 개정을 해야 될 것 아닌가, 그런 차원에서 질의한 겁니다.